온 국민의 마음에 닿기를 바라며 윤석열 대통령이 띄우는 편지. 띵동, 대통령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임보라입니다. 자, 먼저 제작진 앞으로 도착한 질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아, 민토가 뭔가요? 라고 질문 보내주셨는데요. 이 궁금증을 속 시원히 해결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국민 여러분 앞으로 편지를 한 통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들어보실까요?
전하지 못했던 그 말 너에게 닿기를, 서로가 애탔던 그 맘 이제는 닿기를.
안녕하세요. 오늘 대통령의 편지를 읽어드릴 성우 김기현입니다. 아, 대통령의 편지를 국민께 직접 읽어드리려고 하니까 무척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데요. 오늘 제가 대통령과 국민의 마음을 잇는 우편 배달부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윤 대통령께서 보내온 편지, 민토를 시작하며. 여러분, 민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일월부터 시작한 민생토론회를 말하는 것인데 지금은 다들 민토라고 친근하게 부릅니다. 전국을 돌며 정부와 국민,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여 민생을 함께 고민하고 해법을 찾기 위해 시작했는데요. 장관이나 차관, 담당 공무원이 총출동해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답하는, 그야말로 전국을 도는 국정상황실, 찾아가는 대통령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답답한 일을 당해도 담당 공무원 한번 만나기가 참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이 민생 토론회에서는 국민 여러분께서 거침없이 뜨거운 발언을 쏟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하겠다는 대답도 직접 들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민생 토론회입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많이 긴장을 해서.
그 대통령님께 건의드릴 게.
정부에서 지원을 받으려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떻게 이게 가능했냐고요? 바로 민생토론회의 슬로건이 국민이 원하는 건 뭐든지 한다. 그리고 즉시 한다이기 때문입니다. 부처 간의 벽을 허물고 현장 중심으로 국정을 운영하고자 하는 우리 정부의 파격, 그게 바로 민생토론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전국의 공무원들은 케이티비의 민생토론회 중계를 보면서 긴장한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민토는 바로 윤석열 정부의 대국민 소통 창구인 민생토론회를 말하는 거였군요. 그야말로 이동식 찾아가는 대통령실이라는 점, 현장에서 직접 잡을 들을 수 있다는 점 등이 참 인상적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이 민생토론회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저는 이 같은 파격을 수출 전략회의에서 처음 시작했습니다. 수출을 획기적으로 늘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공무원, 전문가, 기업인과 한자리에서 토론한 적이 있는데 그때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솔직히 고백하면 아, 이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수출 전략회의를 벤치마킹한 것인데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수출 전략회의를 매달 직접 주재하고 일일이 챙기셨다라는 말을 듣자마자 저는 창고 깊숙이 잠자고 있는 자료를 찾아 먼지를 떨어내가며 읽고 또 읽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수출 전략회의를 열어 관료와 기업인, 외무부 담당자를 불러 수출 실적과 애로사항을 직접 들었다고 해요. 그 결과 당초 목표보다 사 년이나 앞당겨서 수출 백억 달러를 달성하는 기적을 이뤄냈다고 합니다. 저는 수출과 경제 도약만이 지금 같은 복합 위기를 돌파할 수 있다고 판단해 수출 전략회의를 열었고 지금은 민생 토론회로 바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용산 대통령실 직원들이나 공무원들이 더 바빠지긴 했지만 부지런히 현장을 뛰어다닌 덕분인지 우리 경제 지표가 파란불로 바뀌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돈도 자원도 인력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기적을 이뤄낸 위대한 나라, 위대한 국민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열정과 투지를 다시 불태운다면 위대한 시간은 다시 우리 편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와 함께 역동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갈 시간입니다.
와, 그동안 민생토론회가 어떻게 기획됐는지 궁금했는데 오늘 그 궁금증이 좀 풀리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작된 민생토론회가 거듭될수록 관련 공무원들의 자세도 달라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윤 대통령께서 일일이 메모하면서 직접 현장을 챙기다 보니까 각 부처 장관들, 공무원들도 과제들을 소홀히 다룰 수 없고 이게 빠르게 정책을 추진하는 결과를 낳게 되지 않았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누면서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임보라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아 마음을 열어봐요. 그리움이 가득한 이 밤을 받아주세요.
국민이 불편하면 고친다. 또 국민이 원하면 바꾼다. 뭐든지 바로 한다입니다.